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
밥 끼니를 걱정했던 나라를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환갑잔치를 장수했다는 마음으로 행했던 시절, 이제는 100살을 살게 된 대한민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재능과 시간을 쓰고 물질을 쓰고 살아가는 이 민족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했으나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를 생각하고 기도하고 실천하게 하시옵소서. 복음으로 통일이 되는 날을 보고 싶습니다. 후손들에게 분열된 조국을 물려주지 않고 싶습니다. 저희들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통일의 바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하나 되는 일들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서로가 틀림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게 하시고 가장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게 하시옵소서. 자신의 이익보다는 민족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매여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은 없어지게 하시고 현재에 충실하면서 보다 더 미래에 관심을 더 갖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